역대기상 20장. 해가 바뀌어 왕들이 출전할 때가 되매 요압이 그 군대를 거느리고 나가서 암몬자손의 땅을 격파하고 들어가 라빠를 애워싸고 다윗은 예루살렘에 그대로 있더니 요압이 라빠를 쳐서 함락시킴에 다윗이 그 왕의 머리에서 보석 있는 왕관을 빼앗아 중량을 달아보니 금한 달란트라 그들의 왕관을 자기 머리에 쓰니라 다윗이 또그 성에서 노력한 물건을 무수히 내오고 그 가운데 백성을 끌어내어톱과 쇠도끼와 돌서래로 일하게 하니라 다윗이 암몬 자손의 모든 성업을 이같이 하고 다윗이 모든 백성과 함께 예루살렘으로 돌아오니라 이후에 블레셋 사람들과 게셀에서 전쟁할 때에 후사 사람 십부개가 키가 큰 자의 아들 중에 십배를 쳐 죽임에 그들이 항복하였더라 다시 블레셋 사람들과 전쟁할 때에 야일의 아들 엘하나니 가드 사람 골리아세아우 라흐미를 죽였는데. 이 사람의 창자로는배틀체 같았더라. 또 가드에서 전쟁할 때에 그곳에 키큰자 하나는 손과 발에 가락이 여섯씩 모두 스물 넷이 있는데 그도 키가 큰 자의 소생이라. 그가 이스라엘을 능욕하므로 다윗의 형 시무아의 아들 요나단이 그를 죽이니라. 가드의 키큰 자의 소생이라도 다윗의 손과 그시나의 손에 다 죽었더라. 아멘